또 누구 이상한 사람 막 들고.
아닙니다. 이상한 사람이 아니고 좋은 사람, 좋은 사람입니다.
음,
근데 이제 또 영적으로 봤을 때랑은 또 다를 수가 있으니까
어떤지. 이중 성격이고.
예.
저희는 그냥 보여지는 모습만 보고 그냥 믿잖아요.
그렇지. 응,
네.
선생님의 그 영적으로 봤을 때는 또 다를 수가
아닐 수 있어.
또 누구야?
있어요.
나 환장을.
본연의 어떤 모습.
아, 떨려. 너무 떨려. <laughs>
남자분이고요. 1991년 10월 2일생입니다.
10월 2일.
2일이요.
왜 이렇게 마이크만 보이지?
마이크요?
응. 마이크 보이고 얼굴이 동글동글해갖고
오, <laughs> 네.
겁나게 그 뭐랄까 귀엽다고 할까?
어,
이쁘게 귀여운 얼굴이에요.
네.
근데 이 사람이 뭘까? 근데 우리 저기 할아버지가 그러시대. 노래다 이러시는데.
아, 맞습니다.
네, 노래다 이러셔.
아,
노래다. 막 말은 하지 말래요.
어, 음,
딴따라다 이런 소리 하지 말래. 노래를 부르시는 분 같다 이러시거든요.
네.
이분이 한때는 되게 좀 그 지금 얼마 전까지도 아주 다 빛이 환하게 보였는데 왜 지금 이렇게 지금 우리 블라인드 점사 보듯이 딱 그렇게 검은 천이 내려가 있죠?
아, 정확합니다.
음,
너무 정확합니다.
답답해요 지금 이분.
이거는 그냥 어쩔 수 없는 뭔가 잘못으로 그런 게 아니라 어쩔 수 없는,
아니에요. 이분이 잘못한 게 없고요.
네.
그냥 누구의 제3자에 의해서 그냥 커튼이 내려져 있는 상황이다 이러거든요. 조금만 참아라 그래요. 내년 5월, 6월, 7월 달 가시고 내년 가을기 단풍이 누렇게 지면은 다시 한번 당신의 얼굴이 광이 나고 빛이 날 거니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아라 이러시는데. 근데 마음이 아파. 왜 그럴까? 이 사람 얘기하니까 가슴이 너무 쓰리고 아파요. 근데 왜 여자가 이렇게 하나 옆에 여자가 보여가지고 여자로 인해서 이렇게 손해를 보셨나?
손해도 봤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응, 여자 때문에 어떻지 않은 그런 그 지금의 그런 답답한 부분도 있다 그러시고, 그리고 또 이분이 좀 그래요. 제가 볼 적에 원래 좀 잘 나가시는 분이었는데 답답해요 지금.
왜냐면 지금 군입대를 했습니다.
아,
올해요. 올해 했습니다.
그렇구나. 답답해. 근데 군대 간 건 안 보였어.
예, 또 공익근무로.
아, 그러니까
네. 그래서 이제 사회에서 격리됐다고 볼 순 없죠. 네.
답답해요.
너무 정확했습니다. 가수 김호중 씨요.
누구? 아, 신이나 받으라 그러세요. <laughs>
신기가 다분한가요?
신기가 너무 많죠. 신기도 많고, 그 신기가 많아요, 그분은요. 이 신기만 잘 다스려 놓으면 정말로 좋은 그런 성향을 갖고 계셨고, 또 잘하잖아요, 노래를. 근데 항상 구설이 딸잖아. 별거 아닌 것 같고도. 그렇기 때문에 이 신기가 너무 많으셔요, 이 양반은. 그 눈을 보면은, 근데 우리 같이 나왔던 top 6, top 7 있잖아. 우리 김영웅 씨, 또 그 다음에 임영웅 씨, 이찬원 씨, 그 다음에 또 우리 저기 영탁 씨, 우리 애기 도련님, 그 다음에 우리 호중 씨, 희재 씨, 이렇게 보면은 우리 영웅 씨, 저기 우리 저기 그분이, 저기 우리 호중 씨가 신기가 겁나게 많아요. 신의 사주를 타고 나서 아마 딴 사람들이 이렇게 조그만한 거를 우리 호중 씨가 하시면 금방 막 연기가 일어나서 아마 대한민국을 다 불태워버릴 정도로 아마 시끄러워요. 항상 구설을 좀 달고 살죠.
김호중 씨의 미래는 어떨까요?
그러니까 올 가을 가면 자기가 좀 본인이 좀 정신 좀 차리시고 본인이 좀 저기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. 가을쯤에. 가을쯤에 제대하나요? 이미 제대하지 않았나요?
아닙니다. 예, 올해 4월 1일 날 입대를 했거든요.
가을쯤 가면 괜찮아질 것 같아요. 가을쯤에 가면 좀 편안해지지 않으실까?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. 뭐 꼭 제대를 안 해도 뭐 공익이라도 뭐 얼마든지 활동을 할 수 있는데 올 가을쯤은 가셨으면 좋은데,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신의 가물 좀 채워라.
네.
그러시면 승승장구하리라 이 소리가 나와요.
음,
아마 그분이 꿈도 많이 꾸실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몸이 막 자꾸만 불어나잖아요.
네.
물론 드시는 것도 있겠지만 이게 이유 없이 이렇게 살이 찌는 것도 하나의 어떤 병이라고 보시는데, 좀 많이 좀 그 몸도 좀 많이 드시는 게 없는데도 많이 좀 찌는 격이 있다 이러거든요. 그게 아마 저희들이 생각하는 부분들은 또 뭐 다른 사람의 소견들은 틀릴 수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신의 가물이 너무 짙으셔요. 그리고 얼굴에 변사가 많이 들어오잖아요. 이렇게 노래를 불러서 카메라를 잡았을 때 저희 제 눈에는 어느 때는 막 이렇게 멋있는 분이 들어온 것 같고 어느 때는 나쁜 분이 들어온 것 같고, 이런 부분들이 시시비가 안 와가지고 그분이 구설을 좀 많이 겪는 부분들이 많다고 보입니다. 아이고 또
좋습니다. 네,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 와, 기가 막히네요, 선생님.
제가요 이제 안 돌아가죠.
네, 네,
제가요 내가 유튜브를 다 들춰보려고 그랬어. 이슈화 되는 게 다 똑같잖아. 각 PD님들마다 다 외워버리려고 그랬어.
네. <laughs>